보자. 스투 부정적분. 보세요. 이 다시 이를 보자. 뭐라 써있니? Integral.
Integral 있어요?
Integral 이거 없겠니? <laughs> 적분, 적, 적분, 적분 문제 푸는데 integral 있냐고 물어보고 있어, 진짜.
아, integral. 다른 난 다른 거랑 헷갈렸어.
대체 무슨 생각하고 문제를 보는 거야, 저거?
너 혼자 미분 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미분이 아니고 factorial이랑 갑자기 헷갈렸어.
Factorial 갑자기?
근데 둘 다 약간 리을로
에프 일이
진짜 당황스럽.
나도 당황스럽다.
이래. 에프 영 값 찾으래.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무슨
볼까요? 적분하라 했으니까 적분하지 뭐. 부정적분. 에프엑스 구합시다. 적분해봐. x.
이분의 x
이분의 일 x제곱. 얘는
이분의 이분의 x 세제곱.
육분의 일 x 세제곱
꼭 그렇게 써야 돼요? 아니, 저 밑에 세제곱 세제곱.
아, 세제곱.
or
얘는
삼 삼 곱하기 사.
그래야지 규칙이 좀 보이지 않을까?
저렇게 써도 안 보여.
얘는
다른 문제가 있다 써야 돼.
십, 십 곱하기 십분의 십일분의 일 x의 십일 제곱
플러스 c.
C.
<clears throat> 됐죠?
네.
그럼 얘도 규칙성을 보려면 이렇게 써야겠네?
네.
응?
네.
그러면 에프 일이 이래요. 일 넣어 이제. 일 넣으면 x제곱 다 사라지지.
네.
그러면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삼 곱하기 사분의 일, 십 곱하기 십일분의 일 플러스 씨에서.
수요? 수원 마지막 거.
이걸 보면 뭐가 생각나야 돼요?
부분분수?
부분분수가 생각나야 됩니다.
우와.
그럼 부분분수식 말해봐, 민지야.
나 근데 문제 풀 때 몰랐어.
민지야, 부분분수식.
빼기
A, B분의 A 곱하기 B분의 일은 식.
A 빼기 아, <coughs> 어, 맞잖아요.
아,
이쯤 되면 멸도도 됐다 민지야 진짜. 어, 민지 놀리는 거 왜 이렇게 재밌지?
헐.
통분하면 같아져요?
A 빼기 B여서 B에서 A를 뺄 수 있잖아요.
음.
얘한테 이상한 발언 보지 마.
그래.
이건 몰라요.
자랑이다, 인간아.
저 뭐야?
저거 C 마이너스 A분의 일 곱하기 뭐였? 그 B 마이너스 아니 B
생각해내. 생각
B가 공통이니까 같이 집어넣어.
말이 안 나오네.
적어놔, 이 두 가지. 세 개짜리도 알고 계세요.
아,
이제 고등학교 가려면 알고 있으셔야 돼요.
아니 말이 안 나오네.
음.
알겠지? <clears throat> 식 변형할 때 많이 필요하니까 세 개짜리도 기억해. 그럼 네 개짜리도 확장시킬 수 있잖아, 결국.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에프 일은 얘는 뭐야? 빼봤자 일이지. 그러니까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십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 그래서 항상 가운데 게 다 사라집니다. 십일분의 십에다가 십을 더한 결과가 이래요. 얘가 이니까. 십값 나왔네. 십일분의 십이가 되겠죠. 에프 영이 십값이니까 이게 답이네. 끝. 알겠지? 괜찮니? 대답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일 차 함수래? 왠지 일 차 함수란 말 나오면 꼭 에프엑스를 설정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니?
네. 세뇌학습의 결과.
그러기 전에 뭐 하고 싶어? 부정적분 있는데. 왠지 양변 미분하고 싶지? <clears throat> 미분합시다. 시작! 미분. 이해 가세요. 적분과 미분이 같이 있으면 사라진다 했잖아. 맞지? 역연산 관계니까. 미분. 어, 얘 뭐라 그래?
네. 고백미분.
곱의 미분.
이야. 이게 나라고.
됐어?
이심.
됐어?
네.
어.
너 여기가 왜 이래?
올라올렸지.
됐어?
아니.
됐어, 안 됐어? 선생님 아까 뭐라 했지? 이런 표현이 나오면 뭐라고?
설정.
설정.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설정할 수 있죠. 됐어? 됐어! 이거 하나 좀 약분하자. 식을 조금 깔끔하게 쓴 다음에 그럼 f prime x는 뭐야? 당연히 a겠지 뭘. 맞아, 안 맞아? 됐지? 이제 집어넣는다? ax 더하기 b a ax 빼기 일입니다. 슉, 슉. 어? b는 a 더하기 일. 첫 번째 식입니다. 두 번째 식은 에프 일이 삼이래요. 대입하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삼. 대입보로 풀면 되겠죠. A가 이네요. A가 이니까 b는 몇이에요? 일. 에프엑스 완성. 이엑스 플러스 일. 물어본 게 뭐야? 에프 이래요. 답은 오. 아시겠어?
네.
괜찮지?
와, 여기 다 맞았어. 이야. 음, 아니야, 괜찮아. 너 해도 돼.
야! 자려고?
영애리지.
자려고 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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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못하겠어.
이 차 함수로 나왔네? 그럼 얘도 뭐 하겠어, 느낌상? 설정할 것 같은 느낌 아니면 느낌?
이걸 지금 말해주면 어떻게 있어?
너가 말하지 말라 했지.
너무 화나. 어쩔 수 없지.
얘의 최대값 구하래요. 적분과 미분은 역연산관계니까 할 필요 없으니까 에프엑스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어요.
어, 쌤 일요일에 이거 가르치시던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됐지? 그러면 설정 들어갑니다. 이 차 함수니까. 됐나요?
네.
띠리리리리리리 bx 플러스 c 미분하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이에이엑스 플러스 b에 빼기 x 계수 비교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x
A가 몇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b가 몇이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c가 몇이야?
마이너스 이.
끝났네? 그러면 에프엑스 완성. 에프엑스란 얘 최대값 구하래요. 꼭지점 구하라는 얘기지? 이차 함수니까?
네.
알겠니?
네.
최대값 마이너스 일입니다. 할만하지? 뭐만 할 줄 알면 돼? 설정해서 대입하면 돼. 몇 차 함수 몇 차식 나오면 다 설정하라는 얘기야, 실제. 오 다시 삼 번.
십 분 남았다. 와. 계좌에 삼만 원 남았다.
부자네.
칠만 원 들고 갔는데.
오늘 사만 원이었어?
어?
사만 원이었어?
밥, 밥값을 내가 내고 방찬이랑 둘이 먹었는데 방찬이 현금으로 냈어. 계좌이체 했어. 그래서 그 뭐지? 아쿠아리움 저기서 엄마 선물을 샀고 돈은 아빠가 줬는데.
니는 뭐 하니 요즘에? 놀러 다녀?
래퍼 활동 나와요.
오늘 아쿠아리움 갔다 왔어요.
어디 거기 코엑스 있는데?
코엑스. 아, 거기 진짜 너무 오랜만에 가서 새로웠어.
근데 기억에 뭔가 코엑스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롯데보다.
그렇지.
근데 약간 롯데는 좀 큰, 큰 거 위로 빡빡빡 박아놨고 그거는 큰 한 방이 없어서 너무 응? 응? 하다 끝났어.
전에도 애들 어렸을 때 한 다섯, 여섯, 일곱 살?
내 원정보니까
다섯 살? 그때 간 것 같은데.
진짜 많이 갔는데 거기.
아, 진짜 힘들었어. 걔네 계속 아- 안고 다녀가지고 씨.
다리 아파요.
어두운 곳에서 무슨 짓인지. <laughs> 못 가라! <laughs> 어, 그래. 음.
<laughs> 귀엽다.
그랬던 것 같아. 니들도 다 그랬어, 보면 그래. 보자, 에프엑스가 십 엑스 십 제곱 더하기 구 엑스 구 제곱 더하기 점점점점점점점 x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이렇게 복잡해? 에프엑스. 뭐 이렇게 많아? 사라지지?
네.
사라지지?
네.
그럼 뭐야 결국?
에프엑스.
근데 마지막에 뭐 했어?
적분.
그럼 C 남겠네요.
헐, 나 완전 어렵게 구했는데 저거.
알겠어?
네.
음, 이거 써있네. 오, 근데 에프 영이 오래. 오. 뭐 C가 오야. 끝났네. 에프엑스. 십 엑스 십 제곱, 구 엑스 구 제곱, 점점점점점점. 이 엑스 제곱에 x에 플러스 오가 large 에프엑스입니다. 괜찮죠? 음, 뭐 대발에? 에프 일. 십 더하기 구 더하기 점점점점점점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오. 일부터 십까지 합은 몇입니까?
오십오,
오십오 더하기 오, 육십.
육십.
적분과 미분은 역연산이란 관계만 알면 어렵지 않아요.
오늘 질문이 왜 이렇게 적지?
숙제가 적었어.
아하.
아, 내가 그래서 어드밴스도 냈는데.
이제 정적분에서 근데 많아질 거니까.
네.
그래서 내가 어드밴스 낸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요?
알겠어.
감사합니다.
근데 정직분도 열네 개밖에 없어.
이야. 그 집에 정말 좋다.
화령, 화령, 화령도 있어, 화령. 화령은 따로야.
아, 화령?
화령 몇 개인지 알아?
화령 싫은데.
아니야, 화령도 열두 개밖에 없어.
근데 화령도 어차피 그 속도가 속도랑 똑같은 거 아니야, 여기는?
응, 너가 좋아하는 거.
속도 적분해서 아, 이 속도가 속도만 다 맞았다. 속도 미분, 속도 적분, 위치의 변화율.
보자. 육 다시 이 번. 어? 분모에 x 있네? 오, 그럼 어떡해?
오, 어디야?
묶어야지 뭘. x분의 어? 얘 합차네? 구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빼기 구.
더하면
얘 사라지네? 약분되네? 삼 엑스만 남, 사 엑스만 남네요. 인정 안 인정?
맛 인정.
적분하시면 되죠. 적분하면 몇입니까? 이 엑스 제곱에 c가 붙습니다. 됐어요? 얘가 얘래. 뭐 이씨, 이씨, 이씨.
오, 나 이상하게.
당황스러운데? 같은 C가 나오네? 씨 원이라 할까? D라고 하자.
그거 같은 시 맞지 않나요?
아, 결국 같은 C가 돼야 되는구나. <laughs> 아, 원래는 이렇게 갑자기 같다고 하면 안 돼. D하고 얘랑 같으니까 같은 거라 이렇게 말을 해야 돼.
아,
음.
근데 어차피 C 값도
네, 어차피 같다고
어, 어차피, 어차피, 그래, 어차피 C가 나오니까 상관없긴 한데. 음.
같다고
얘가 D로 써있으면 C로 쓰면 돼, 안 돼? C로 썼다가 얘가 D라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지?
여기를 시
그냥 같아! 같으면 돼. <laughs> 같으면 돼. 됐지? 뭘 물어보는 거야?
둘을 더하래요.
이거 두 개 더 하래. 그래서 C값은 안 물어본 거야.
이야, 쉽다.
모르니까. 알겠어요?
네,
C값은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요.
오 분 남았. 나연.
렌이야?
육 다시 삼 번.
누군지 알았어.
그래, 내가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어.
나, 내, 나 친구 없어서 네가 다 알아.
야, 말 조, 적당히 하라 그랬다. 녹화 중이다. 네 목소리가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가. 진짜야. 자제 오늘. 에프 일은 오분의 육. 카메라를 의식을 안 해, 이것들이 이제. <laughs> 하도 찍어놨다지. 의식 좀 해, 의식.
어차피 영준이만 보는데.
어차피 영준이랑 볼 때. <laughs> 그래도 보자. 약분하겠지 뭘. 합차 보이니? 합차 보여 안 보여?
보여요.
x 네제곱 마이너스 일에 디엑스가 됩니다. 적분합시다. 오분의 일에 x의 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입니다. 괜찮지? 여기까지. 그래서 얘 값을 알려줬겠지? 그래서 에프 일은 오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C가 오분의 육이래. C가 몇이니? 이네요. 따라서 에프 이는 이제 이 집어넣으면 되니까 오분의 일에 이의 오제곱 이, C가 이 사라져서 오분의 삼십이. 어렵지 않지? 뭐 연산하는 거니까 괜찮을 겁니다. 칠 다시 삼 번. 음. 에프엑스가 integral 육 엑스 빼기 오. 음.
거의.
<clears throat> 식변형해봐. 이거 미분계수로 보이니?
네.
민지야, 뭐 써야 돼 밑에다? 식, 식, 변형. 미분계수 꼴로 바꿔. 얘 빼기 얘가 밑에 있어야 되더라. H가 영으로 하면 일, 일 같은 점이니까 이게 미분계수 정의라고 바꿔! 식변형에서.
그거
뒤에 뭐? 밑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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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에서 얘 빼!
위에 있어서
빼기 못해? 빼기 못해서 물어보는 거야?
아니, 아니, 할 수, 할 수.
아니, 할 수 있어요.
아니, 소연이가 그래서 앞에서 말해서.
주민자 씨 몰라요.
이거 할 줄 모르면 안 되는데. 됐어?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 맨날?
괜찮아요.
일 년 뒤에 안 괜찮아져. 지금이야 괜찮겠지만.
지금 괜찮아요.
뭔 소리야, 진짜.
아, 펑펑 울겠다 나중에. <gasps> 제가 왜 그랬을까요? 그때 공부 좀 할걸. 이렇게 하면 얘를 노란색을 뭐라 그래 이제?
좀 프라임.
이게 F prime 뭐다?
일.
일입니다. 아무리 복잡해도 얘 빼기 얘가 밑에 있으면 평균 변화율이야 그냥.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그게 limit 붙으면 순간 변화율이 되고, 맞지?
음, 네.
그걸 우린 미분계수라고 했잖아. 근데 미분계수야 그래서.
네. 네.
그렇다고 이걸 영을 대입해야 돼? 그럼 약분 좀 해야지.
이에이치 플러스 일.
이렇게 남지?
네.
이제 영 집어넣어야 돼. 이 에이치 쓰면 망한다. 얘도 영 H니까. 그럼 뭐야? 일이야. 인정?
난 마지막까지 이에이치 플러스 일 썼네.
응? 응. 이거 구하면 돼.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돼요.
미분하면 안에 거 그대로 퐁당 나옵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F prime 일은 몇입니까? 그래서
사.
사야?
네.
음. 그래서 답은 사입니다.
그거라네요.
깔끔하지?
이건 내 문제.
음. 구 다시 삼 번.
쌤, 해야 돼요.
이십오 분 오 초.
쉬어, 쉬어, 쉬어.
나가야겠어.
나갈 거야? 나갈 거야?